정동원, 재킷 플러스 올블랙, 착장에 시크미까지 훌쩍 큰 십육 세. 가수 겸 배우 정동원이 훌쩍 큰 모습으로 시선을 끌었다. 정동원은 지난 십칠 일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 계정에 우총 I love you라는 글과 함께 사진 여러 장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 속에는 K트로트 페스티벌 경주 이천이십이 무대에 오르기 전 차에서 대기하고 있는 그의 모습이 담겼다. 화려한 무늬의 재킷과 올블랙 의상을 입은 그는 무표정으로 카메라를 내려다보며 시크한 멋진 매력을 나타냈다. 이천칠 년생으로 올해 한국 나이로는 십육 세가 된 정동원은 이번 사진들을 통해 이전보다 한층 성숙해진 모습을 보여줘 시선을 더욱 집중시켰다. 한편 정동원은 지난 이천이십 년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톱 칠에 들며 인기를 얻었다. 그는 지난해 영화 소름과 드라마 구필수는 없다에 출연하며 연기로 활동 스펙트럼을 넓히기도 했다.